안녕하세요. 천하제일 한량 아케브리입니다. 오늘은 저의 보물을 소개할게요.
냥씨씨티비, 냥, 냥냥티비, 냥씨티비.
루시에 대한 영상을 한 편 꼭 작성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편집을 해보고 조금 알게 되어서 하나 만들어봤어요.
아빠가 어딜 가든
그럼 지금부터 한량 아빠와 루시의 스토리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고 있는 우리 딸.
제 인스타의 첫 피드 사실 루시 기록용으로 만들었어요. 제가 루시를 만났을 당시 저는 복도식 아파트 십구 층에 살았었어요. 여름에 초입이라 더워서 문을 열어놓고 잤거든요. 새벽 수영을 가려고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현관에서 야옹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가만히 보고 있으니 쓱 나가서 다른 집으로 들어갔다가 쫓겨나더라고요. 출근해서 하루 종일 생각하다 다짐했어요.
루시, 루시, 간질간질, 간질간질.
오늘 저녁에도 네가 들어온다면 내가 키울 것이다. 그날 저녁 주변이 조용해지자 또 이 녀석이 집에 들어오는 거예요. 놀라지 않게 문을 스리슬쩍 닫고 양줍을 했답니다.
투게이모 해봐, 투게이모 해봐.
부랴부랴 고양이에 대한 공부를 하고 이것저것 용품, 사료를 급하게 사고 그렇게 초보 집사가 되어버렸답니다.
음.
루시가 오기 전날 옆집이 이사를 나갔었거든요. 이사 가시면서 아마 유기하신 건지 놓치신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가신 것 같아요. 그때 루시를 보며 슬펐던 건 옆집 남자 퇴근하던 시간쯤 되면 현관 앞에 가만히 앉아있던 루시의 모습이었어요. 아마 옆집에서 강아지도 몇 마리 키우고 그래서 강아지들을 보고 배운 건지도 몰라요. 애교도 많고 예쁘고 제 삶에 뜻하지 않은 행운 같은 아이라. 루케이 루시 페어리테일의 여주인공 루시 하트필리아에서 따왔죠. 루시가 제 삶에 들어와서 많은 것들이 변했어요.
루시, 루시,
일단 그 좋아하는 블랙 계열의 옷은 잘 입지 못하게 되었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저보고 밝아졌다더라고요.
루시,
많은 것을 포기한 만큼 얻은 것은 더할 나위 없이 값진 것이었어요.
루시,
루시 말고 고양이를 또 키우지는 않을 것 같지만 만약 그 시간이 다시 온다면 루시와 함께 할 거예요.
루시, 일로 와봐. 루시, 일로 와봐.
이제 열 살이 넘었을 우리 딸내미 지금처럼만 건강해졌으면 좋겠네요.
루시, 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가끔 이렇게 팔베개하고 잘 때 손이 저릿저릿하지만 딸내미 깰까봐 꼼짝도 못해요.
고양이가 베개만 하네요. 박스 안에서 셀프 감금을 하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레이저 포인트 사냥놀이 중. 지금은 살이 쪄서 안 되지만 예전에는 공중제비도 하고 그랬답니다. 먹는 거에 환장을 해요.
루시. <laughs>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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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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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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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톱 아파. 아. 기다려. 기다려. 아야. 루시. 일로와. 알았어.
창가는 언제나 루시의 자리. 뒷집이 주택이었는데 길냥이들 집합소였거든요. 그거 구경하다가 승질나면 집이 이 층인데 뛰어내려서 쫓아가고 그랬답니다.
딸내미, 딸내미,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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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